여기 한번 가볼까? 아이요, 저그 유저네요. 저그 유저. 프로토스 한번 테란 갈까? 그거요. 테란 한번 가보자. 테란. 부대 지정 강의는 따로 없어. 자기가 이제 편한 거 쓰면 됩니다. 그거는. 부대 지정 같은 경우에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테란 대 저그전입니다. 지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방제가 초고수 토스만이었어. 잊고 있었다. 아, 맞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진짜 까먹었어, 여러분들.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잠깐만, 이거 오해하겠는데?
부족합니다.
네. 아, 방제 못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까먹음. 아, 잠깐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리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아, 나 진짜 까먹었어, 여러분들. 분명히 아, 토스 해야지 하고 들어갔는데 왜 테란 했지, 내가? 자, 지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감사, 감사.
마그마 TVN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네, 이제 퀘스트 그런 거는 잘 그거 할 줄 몰라요, 근데.
괜찮아요, 구주종이잖아요. 엽기전략 부탁해요.
아이고, 또 5,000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쨌거나 일단은 테란으로 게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테란으로 게임 진행 무난하게 한번 가보자고. 가스 올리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라는 거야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자, 뭐라는 거야 님 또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다들 파고가 악마인 걸 잊으면 안 된다고.
자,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마지막이에요. 드라군이 또 어마어마하게 많았단 말이죠. 드론 컨트롤이 야 일단은 굉장히 매섭습니다. 상대. 어? 날카롭단 말이야. 정찰을 한번 가볼까요? 정찰 한번 가고요. 저거를 일단은 잘 막아줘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10,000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예본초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어우, 야, 따끔해.
성현이 형 송범근 선수 닮았어요.
아유, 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오호라, 저글링이 옵니다. 저글링. 하지만 입구를 막을 예정이라는 거죠, 저는. 자, 눈단속 철저하게 해줘야 되고요. 좋아요. 일단은 입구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상대방이 이제 3 hatchery라는 거죠. 과연 이거를 막을 수 있을 것인가? 드론 한번 이제 깔끔하게 제거해주고요. 자, 충분히 수비 가능하지요. 좋습니다.
신영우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와, 오랜만에 부족 나왔네요 알랑.
자, 수비 일단 깔끔하고요. 영우님 또 2,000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하는지 한번 보자고. 일단은 hatchery가 아직 좀 느리고요. 상대.
알튜브 관리자님 수금해가세요 인건비.
자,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vulture를 일단 빠르게 찍어준 다음에 자, 압박을 줄 예정. starport도 굉장히 빠르게 올려주는데 일단 제거. 저글링을 일단 8마리까지 찍어, 10마리 정도 찍었네. 가난하네. 그러면 좀 많이 가난합니다, 상대. 자, 일단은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오호라! 저글링을 돌렸습니다. 드론까지! 자, 드론을 잡아줄 거야, 드론을. 자, 문단속, 외출할 때는 항상 문을 닫아야죠. 자, sunken 지어주는 중 facility 올려주겠습니다. 일단은 가둬놓읍시다. 상대가 굉장히 저돌적이네. 자, 3 hatchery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계속 때려줍시다. 귀찮게. Overlord를 찔러준단 말이야, 이거. Overlord도 한번 잡아줄 예정. 자, 가랑비에 옷이 젖습니다. 자, 오야. 자, 그러면서 이제 vulture 계속 찍어주고 있고요. Dropship도 하나 찍어줍니다. 지금 상대가 많이 말렸죠, 여러분들. Dropship이 여차하면 게임이 끝날지도 모르겠네. 자, 저글링도 이제 피해를 못 주고 굉장히 말렸다는 거지.
김부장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자, 배틀이 굉장히 빠릅니다.
저 국민학생인데 잘 보고 있습니다. 항상 신명난 경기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야, 그 larva도 한번 때려줄 수가 있네요. 배틀 크루저 이제 5분대 찍힙니다. 굉장히 빨라요. 자, 가난하긴 하단 말이지. 상대
본부 지시 바랍니다.
dropship으로 일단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뭐하나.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자, 히드라인지 발업 저글링 올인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자고.
아주 잘 들립니다.
자, 히드라가 일단은 뽑히고 있죠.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드론을 좀 잡아줄게. 그러면 드론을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아주 잘 들립니다.
자, 가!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좋아요. 벙커 지어줍시다.
듣고 있습니다.
벙커 여기 한번 내려주면서 굉장히 까다롭게 들어가고 있단 말이지.
목표 위치는
그러고 이제 도망쳐.
듣고 있습니다.
배틀이 슬슬 나올 예정이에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vulture는 이제 고쳐 써줍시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GG가 나오네요. <laughs> 그러니까야 일단은 상대도 이제 예상치 못한 테란전을 해가지고 이제 슬프게 GG가 나왔네요. 내가 왜 테란을 했을까. 근데 토스 갈게요. 토스. 죄송 GG요. 강제를 깜빡. 자, 토스로 가겠습니다. 토스로. 어? 뭐야 이거 튕겼다. 자, 다시 가겠습니다. 고고요. 튕겼네요 서로. 자, 두 번은 튕기는 일은 거의 없단 말이야. <clears throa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무난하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난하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가림 막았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앞마당 이제 pylon지로 한번 가주고요. 토스를 더 잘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이트 플레이로 갈 예정. 게이트 플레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지어주면서 명승부가 되겠군요. Overlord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없으면은 반대로 가자고. 반대로. 자, pylon을 지어줍시다. 이번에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여러분들
공방에서 저만 만나면 두들겨 패고 약 올리는 300승 100회 RPM 300 정도 유저 펴주실 수 있나요?
또 후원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RPM은 근데 <laughs> RPM 아니고 APM 말하시는 것 같은데요. 근데 저는 이제 방을 이제 랜덤으로 들어갑니다. 자, RPM은 그 자동차 그거 아니에요, 근데? 오, 저글링 발견. 일단은 자, 포지 한번 지어주겠습니다. 일단 구드론 발업 저글링이네요, 상대. 자, 굉장히 공격적인 스타일. 자, 한번 잘 막아야 됩니다. 자, 좋아요. 수비 잘해줘야 돼. 캐논 하나 지어줄 예정. 왔다 갔다 왔다리 갔다리. 자, 발업됐죠? 상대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일단 수비 잘해줘야 되고요. 일단 zealot을 취소하고, 자, 칼질 한번. 오, 야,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 자, 난리 납니다 여러분들. 가스 한번 파줄 거고요. 그러니까 이번에 뭐 할 거냐면은 약간 이제 다크 아칸을 좀 활용한 플레이를 한번 해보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까지 갈지 모르겠어. pylon 또 하나 지어줍시다.
일단은 정찰이 좀 차단이 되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가야 됩니다. 상대가 저글링을 또 많이 찍을지 적게 찍을지 모르기 때문에 말이죠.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한 번만 해줄게. 자, 칼질 한번 해주고요. 왔다리 갔다리요. 오! 야, 이 친구 이거 움직임 봐라. 날카로운 걸 아주. 대열 이탈된 질럿 이제 그 낚아먹는 플레이. 자, 굉장히 지금 날카로운 플레이였습니다. 일단은 Stargate를 올리긴 해야겠네요. 자, Stargate 한번 올려주면서 할 예정. 상대가 이제 히드라라던가 그런 거를 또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기는 해야 됩니다. 자, 그냥 적당한 이제 압박 정도만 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가스도 한번 올려주면서 말이죠. 자, 저글링이 일단은 너무 근데 너무 공격적이야. 이런 플레이 좋지 않아요. Stargate 이제 좀 있으면 완성되고, 혹시 모르니까 이제 캐논도 하나 지어줄 준비하겠습니다. 안정적으로 가는 게 또 중요하거든요. 안정감 있는 플레이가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 정도만 더 지어줄 예정. 그러면서 이제 가스 한번 파줄 거고요. 히드라 같은데 이거 히드라? Overlord가 지금 다 오고 있습니다. 자, 히드라네요. 자, Overlord 움직임만 봐도 히드라군요. 채팅 한번 쳐봅시다. 오야, 진짜 히드라야. 빨라요 근데. 자, 하지만 zealot이 셉니다. 자, 굉장히 단단하단 말이지.
김부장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Overlord 찍어줄 거고.
상대 아빠 말고 엄마 해주면 안되나 껄껄.
자, 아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박경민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Overlord를 한번 또 잡아줄 예정입니다. Overlord.
성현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제가 힘이 됐다니까 좋네요. 감사합니다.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일단 계속 오는데, 야 잠깐만, 이거 더 지어야겠는걸? 완전 올인이에요. 완전 올인. 드론 2마리밖에 없습니다. 공업이 딱 완료가 되면은 좋을 것 같은데. 자, 완료될 것 같은데요. 일단 맷집 역할, 맷집 역할. 아! 와! 0.5초 아니었을까? 0.5초? 자, 이거는 진짜 거의 다 된 건데. 자, 바로 찍었죠? 테마카드 일단 올려두자. 이거는 너무 아까운걸? 자, 그래도 뭐 상황은 제가 좋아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그 자원 피해를 안 받았거든. 그렇기 때문에 뭐 괜찮기는 한데 업그레이드 너무 아까운데 이거는. 근데 자, 3회 처리 올려주고 있고요. 상대가 이제 많이 가난하단 말이야. pylon도 적절하게 올려주겠습니다. hatchery 위치 확인 한번 해주고.
동보홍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자,
나는 가난하다규 그치만 매일 재밌게 보고 있어서 이렇게 후원한다고.
봉봉님, 아이고 또 10,000원 후원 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뭐 유리하긴 하지만 상대도 이제 병력은 많아요. 게임을 끝낼 순 없다는 거야. 수비적으로 하면서 이제 발전을 좀 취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거 이제 잘 잡아주면서 말이죠. 자, 여기도 overlord가 있단 말이야. 이것도 한번 잡아줄게. 자, overlord를 좀 많이 제거를 해줄 거예요. 벌써 이제 3마리째 제거할 예정. 자, 다크 위주로 한번 찍어주겠습니다. 다크 위주로 여기도 이제 멀티를 먹어줄 거고, 다크가 안 지나가지나? 지나가지죠. 자, Dark Templar 위주로 일단 한번 찍어줄 거고요. 자, zealot을 일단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중. 자, 한번 쓱 들어가 볼까? 약간 이제 그 정찰 용도로 들어갑니다. 정찰 용도로. 상대가 이제 뭐하나 챔버까지 올려주고 있고요. 자, 본진까지 올라갈 예정. 트리플 이제 과감하게 먹고 있습니다. Lair 가나? Lair 가고 있고요. 가스 조절 중. 자, 싸우지 마시고 여러분들. 자, 다크가 이제 또 온단 말이지. 자, 이건 어떻게 막을 것이냐 여러분들. 히드라가 지금, 자, pylon 깨고 있죠. 입구를 막아줄 거고요. 자, 들어올 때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아닙니다. 못 가요. 그냥 받아들여 죽음을. 하필 들어와도 거길 들어왔을까. <laughs> 자, 단단히 막아냈어요. 단단히. 자, 히드라 이제 하나씩 죽어나갈 거라는 거죠. 이렇게 죽음을 받아들이는 게 더 좋을 거야. 여기 먹어줄 거야. 그러면서. 자, 나갈 수 없거든요. 하나씩 다 찍어줄게. 나가고 싶거든. 그만큼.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제거를 해줄까 이제. 자, 좋아요.
구속 플레이 해은.
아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다크가 일단은 싹 다 모였죠. 싹 다 모였습니다. 게이트 이제 계속 늘려줄게요. 업그레이드 공방업 이제 완료될 예정. 공업 완료가 먼저 됐고요. 자, 힘으로 썰어도 되겠는데 정면을. 근데 멀티가 없잖아.
업그레이드.
자, 공이업도 이제 방위업도 눌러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가 많이 필요합니다. 가스가.
이스팀님 슈퍼채팅 5,900원 감사합니다.
가스도.
다크양식몰이 성공.
팀님 또 5,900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캐논을 하나씩 지어주자고요. 자, 한번 가볼까? 이제 슬슬 다크 많습니다. 거의 한 두 부대 돼요 지금. 한 부대 반. 한 부대 반. 여기도 먹어줄 예정. 어? 아, 이거도 데려와야지요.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번 이제 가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더 필요합니다.
지금 가도 괜찮을라나? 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자, 쓱 갑니다. 쓱. 싹 다 썰어줄게. 싹 다 쓱 올라가게. 본진에서 무슨 꿍꿍이야? 어? 뭘 준비하고 있어? 자, 다 썰어줄게요. 전부 다. 오, 야, 드론이 살아나가지 못해요. 다 썰렸습니다. 그만큼 이제 강력하다는 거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여기도 이제 overlord가 없는 것 같은데 있네요. 자, 싹 다 날아가는 중. 좋습니다. 다크로 이제 마무리를 해줍시다. 상대 스타팅을 먹었나? 근데 왜냐면 hatchery 3개밖에 없는 거 말이 안 되긴 하거든요. 자, 가보자. 고통 없이 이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DONG구RUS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동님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중학생입니다. 가족오락관만큼 재밌는 알파고 방송입니다.
자, 가볼게요. 이거를 과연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상대가? 힘에서 이제 밀릴 수밖에 없어요. 떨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자, 난리가 납니다. 몰래 멀티는 일단 없거든요. 자, 지지요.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야, 다크 아까 그 12시 입구 막은 게 좀 소름이긴 하네요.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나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